애굽의 왕자로서 가지고 있었던 힘과 능력과 그 권력 아무것도 없이 그는 광야에 버림받아서 그는 모든 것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그를 찾아오셔서 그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모세를 부르셨던 그 소명을 통해서 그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은 우리의 소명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 가운데 일어서기 위해서는 그 소명의 자리를 다시 발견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일어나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소명의 영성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모세가 하나님 그렇게 소명을 주셨는데 호락호락하게 잘 따라가지 않고 핑계대면서 거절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소명을 거부했던 이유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요, 초라한 현실 때문에 자신의 소명을 거절합니다. 왕자가 아니거든요. 그냥 목동이거든요. 옛날 같지 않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 지도자로 계속 부르고 계십니다. 그에게 소명을 주고 계시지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초라한 현실에 우리들을 때로는 부르기도 하십니다. 이상한가요? 능력자들이 교회를 섬겨가는 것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초라한 현실이라도 하나님 쓰시겠다 그러시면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두 번째, 모세는 왜 그의 소명을 거부했느냐? 부족한 능력 때문에 자신의 소명을 거부하게 됩니다. 말을 잘 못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모세에 대해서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이렇게 표현해서 말 잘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나는 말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에게 열받아서 한마디 하십니다. 누가 입을 지었느냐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었으니까 내가 입에 말을 넣어주겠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능력을 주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입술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아론을 붙여서 그가 대신 말하게 하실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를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능력 없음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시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 모세가 소명을 거부한 이유는 사실은 믿음 없음 때문에 소명을 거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컸던 거예요. 그 믿음은 모세의 믿음이에요. 모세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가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 발견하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왜 감당하지 못하느냐? 현실의 문제도 아니고 능력의 문제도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문제 때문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요, 귀신 들린 아이를 치료하기 위해서 데리고 난 아버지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렇게 간구하는 것처럼 우리 이 시대를 살아낼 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여름 우리 자신에게 주신 소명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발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해야 되는 우리 역할이 있는 사람들이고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함들을 드러내야 되는 그런 존재라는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 부르심 앞에서 다시 일어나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